자, 이번에는 제가 사이버웨어에서 뭘 샀는데 이겁니다. 자, 이걸 왜 샀냐? 버르장머리 고치기 퀘스트가 주먹으로 때리는 거거든요. 근데 뭐 주먹에다 사이버웨어 정도는 이렇게 장착을 해줘야지 좀 애들 쉽게 팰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거금을 들여서 주먹을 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그래도 위험도가 꽤 높아요. 그래서 위험도가 보통인 저 버르장머리 고쳐주기 가부키 퀘스트를 깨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야, 이 차 좀 멋있다. 뭐야, 이 메시지는 누구냐고? 헉! 겁나 비싸. 75,000원? 조금 세다 가격이. 다음 버르장머리 고쳐주러 갑시다. 저기다. 버르장머리 고쳐주러 왔다. 이 채찍을 겁나 때려주겠어.
내가 어디를 칠지 미리 다 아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야. 그 소리 할 줄 알았다.
뭐야, 버르장머리를 고쳐줄 머리가 없는데 그것도 둘씩이나.
시합 뛰러 왔는데 누구랑 싸우면 돼?
나.
태그팀은 예상 못했지만 뭐 상관없겠지. 누가 먼저 덤빌 거야?
이 친구가 이해를 못하네. 저 몸하고 이 몸은 한 사람이라니까?
뭐야, 내 눈이 이상한 건가?
보면 알겠지만 원래 쌍둥이였거든. 우리는 원래도 가까웠지만 더 가깝고 강한 유대를 원한 거지. 그래서 신경진동 동기화 장치를 넣었어. 그러니까 이제는 둘 다 나야. 한 사람, 몸은 두 개. 몸은 두 개. 이제 내 몸들은 모든 걸 함께해.
뭐야, 얘도 변태인가?
모든 걸.
세상에.
정말 뭐든 같이 하는 거야? 침대에서도?
연애 말이라면 두 몸 다 한 명의 여자친구를 사귀고 있어. 서로 공유하지.
어우, 쉣.
그럼 한쪽은 허리 위를 맞고 다른 쪽은 엉덩이를 맞는 거야?
어우, 쉣.
아니, 한쪽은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다른 쪽은 수요일에서 일요일까지 만난다, 씨발아.
수요일이 겹치네. 그러면은 수요일에 도대체 무엇을... <clears throat> 일단은
알았어. 하지만 판돈을 올려야겠어.
머리가 없지만 버르장머리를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난 문제 없어. 어때? 이제 시작할까?
일로 와.
실력 좀 볼까?
접해주지. 어, 뭐야. 사이버웨어가 없는데? 이건 좀 당황스러운데. 아씨, 사이버웨어 장착 못하는구나. 오야, 얘 너무 세. 일로와.
머리 두 개가 하나보다 낫지. 주먹 네 개가 두 개보다 낫고. 언제든 다시 덤벼. 무섭지 않다면.
개자식들.
알았어. 하지만 판돈을 올려야겠어.
좋아, 난 문제 없어. 어때? 이제 시작할까?
하나를 일단 빨리 눕혀봅시다. 최대한.
실력 좀 볼까?
한 명 피하면서. 오케이, 와봐라. 와봐. 아이고, 반격을 잘 못했어. 오, 위험했다. 일로와. 반격.
오케이. 아이고. 아, 이게 두 명이 따로 공격하는 줄 알았는데 두 명이 한꺼번에 공격하는 경우도 있네요. 일로와. 안돼. 일로와. 오, 나이스.
조심해!
와봐. 안돼. 조망. 아이고. 아이고, 어퍼컷이었구나.
미안.
일로와. 아이고. 궁지 몰면 안돼. 어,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침착하게. 오! 위험해, 위험해. 궁지에 몰린 애가 더 세다고. 나이스. 이지하네. 한 5번 정도 try 한 건 비밀입니다. 돈 내놔, 이 자식들아.
너는 네 쌍둥이처럼 그만할래? 아니면 더 해볼래?
쌍둥이가 아니라 그냥 나라고! 아, 진짜 그게 그렇게 이해가 안 돼?
이해 안 된다, 이 자식들.
여기 돈 가져가.
이지하네.
짭짤하네.
걱정 마. 언제든지 또 싸울 수 있으니까. 혼잣말 좀 그만해라.
저기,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서로 생각을 읽는 거야?
아니, 한 사람이 생각하는 거야.
한 사람이 생각하는
안 그러면 내가 정신분열증 환자게?
그런 거 같은데.
굉장하네. 어디 서커스장이 아니라 권투장에 있다니 좀 대단한데?
뭐래 진짜.
어이, 리퍼닥이 다른 것도 바꾼 거 아니야? 왼손 4개하고 싸우는 느낌이던데.
좆까!
<laughs> 오케이. 쌍둥이 날려주고. 아로요도 한번 해볼까요? 두 명보다는 한 명이 더 쉽지 않겠어? 한번 봅시다. 어딜까요? 뭐야, 내가 안 찍었나? 찍었는데? 찍었는데 맵이 왜 안 뜨죠? 버그인가? 이쪽쯤에 뜨고 있는데. 이렇게 아로요 격투장, 아로요 격투장, 아로요, 여기 있네요. 오케이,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를 가야 되니까 근처에 있는 빠른 핑을 찍고 가보도록 합시다. 항상 스콜피온은 도착하는 게 멋있단 말이지. 부릉부릉. 경적 소리는 내 스타일은 아니다. 부셔주고 비켜 이것들아. 어디 주먹 쓰러 와봤습니다. 뭐지? 뭔 범죄가 있어? 여기? 범죄 못 참지. 싸구리 죽여주겠습니다.
의무병! 아군이 당했다!
끝? 이지하네.
나와! 질질 끌지 말고!
한 마리 더 있어?
뭔지 모르지만 그냥 죽였습니다. 죽이라 하니. 길거리 평판도 올려야 되고. 이게 평판 오르는 게 좀 힘들더라고. 그 레벨 올리는 것보다. 아, 근데 확실히 저격총이 재밌다. 난 저격총 스타일이야. 근데 나는 도대체 어딜 가고 있는 거지? 여기인데 왜 저쪽인데 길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 왜 또 점프가 안 돼? 누구야? 내가 안 죽인 애가 더 있었나? 말끔 처리하고 와야지.
또 한 명 쓰러져 있어. 씨발, 이젠 네 차례다.
아, 오케이. 아, 이게 한 마리가 안 잡혀서 길거리 평판이 안 오른 거구나. 이런 거 주의합시다. 아, 저기네.
시위 중 기물 파손 시 고액의 벌금이 부과될 뿐만 아니라 브레인댄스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뭐야? 저 녀석인가? 이 녀석 아닌 것 같고.
로스토비치? 병신이냐? 테크트로니카 로고가 떡하니 박혀있구만. SPT-32 그래드, 사상 최고의 스나이퍼 라이플이지.
내게 최고인데요? 페넴한테 받은 이 내게 최고인데?
시합하러 왔는데 네가 버기야?
그래, 나야.
저 자식 주먹이 센데?
<laughs> 네 녀석을 보니까 군침이 싹 도네.
헉?
내가 이긴다는데 돈 싹 다 건다.
군침이 싹 도노?
허, 자신감은 대단한 친구네.
짜증나네 쟤.
그야 근거가 있으니까. 이 팔은 군용 제품이야. 티타늄 뼈에 탄소 섬유를 썼지. 펀치로 탱크도 뚫을 수 있다고. 어때? 해볼 거야? 아니면 벌써 지려서 안 되겠냐?
그럼 내 펀치로 너의 뚝배기를 깨주겠어. 어, 뭐지?
이 라이플 그래드랬나? 어디서 난 거야?
군대 시절에 챙긴 기념품이다. 왜?
저걸 걸라고 할까?
그냥 궁금해서. KGB 주문으로 300정만 제작된 한정판이라고 들었거든.
이야, 이거 아주 총기 박사 납셨구만. 근데 총 얘기하러 온 거 아니잖아. 뼈를 부러뜨리고 크롬을 아작 내려왔지. 내 제안 받아들일 건가?
니꺼 라이플도 걸어야지.
아니, 대신 판돈을 올리자고.
야, 돈 진짜 크게 건다.
말했잖아. 가진 돈 모두 건다고.
스나이퍼 라이플도 걸어. 물론 쫄리면 관두고.
너한테 쫀다고? 별 좆도 아닌 게. 그래, 라이플도 걸게. 따라와.
이 자식, 뒤로 가가지고 손으로 싹싹 비는 거 아니야?
준비됐어? 쫀 거 아니지, 우리 귀요미?
해보자.
기대하도록 하지.
그게 다야? 너 뭐 처맞는 거 좋아하냐?
와, 얘. 야, 한 대 맞았는데 좀 아프네. 아, 페이크도 날린구나. 뭐야.
약해 빠졌네. 딱 봐.
아니, 빡치네. 아니, 주먹 소리가 안 들려, 쟤. 뭔 버그야. 제가 지금 32번째 상대를 하고 있는데요. 얘가 되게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은 내가 가드를 해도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와요. 좀 깎여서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도 데미지가 엄청나요. 그래서 얘는 가드를 하면 안 돼. 그러면 어떻게 클리어를 해야 되냐? 주먹을 계속 때리던가, 그리고 얘가 주먹을 날릴 때 대시로 피해주는 건데, 제가 싸우다가 편법을 알아냈습니다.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싸워야 되냐?
기대하도록 하지.
그게 다야? 너 뭐 처맞는 거 좋아하냐?
강공격? 강공격? 강공격을 하고 빠져주시면 됩니다. 그냥. 그럼 지가 알아서 쓰러집니다. 이렇게 강공격은 스태미너가 없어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강공격을 계속 날리다 보면은 이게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스태미너가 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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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이고 아이고. 가드 풀어 임마. 가드 풀어 임마. 이 자식아. 아까 35번째로, 아니 35번째로 32번이나 날 죽였으면 이제 네가 처맞을 때가 됐다. 이렇게. 얍 얍 얍.
얍. 얍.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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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적절하게 대시로 피해주면서 주먹, 주먹, 강주먹, 가드 뚫어버리죠. 강주먹, 강주먹, 강주먹. 이게 버그네. 이제 알겠어. 이게 스태미너가 스태미너 다 쓰면 차 보이는데 이거 버그예요. 이렇게 나는 이 다 쓰면 알아서 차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광고가 날다 보면은 이게 차고 있는데 저게 차는 게 아니에요. 지금 스태미너 0 상태야. 저 보여주는 게 버그예요 지금. 그거 유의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얍, 얍, 얍. 오, 뭐야. 아파. 오, 오. 너무 깝치다가 질 뻔했네. 침착하게. 나이스. 와, 위험했다.
쉬, 혀를 뜯어버리는 수가 있어. 자, 이제 라이플 내놔.
죽어도 안 돼.
뭐야.
저놈을 죽여!
이렇게 나오기야? 건방진 놈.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 아니, 주위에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뭐가 지나가는 거야? 좋아. 얘한테 뭐가 있나? 오케이, 이렇게 클리어하면 됩니다.